그와의 관계가 어딘가 낯설게 느껴진 적 있으셨나요? 말은 다정한데 행동은 어딘가 연극 같고 그 손길이 진심이 아니라 연습처럼 느껴졌던 순간 말이죠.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들의 관계 고민을 함께 해온 상담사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성관계 중 무심코 드러나는 바람남의 행동 7가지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감정이 없는 섹스는 언젠가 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작은 습관과 말투, 그리고 관계 후의 행동까지 그 안에 숨겨진 진심을 함께 살펴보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끝나자마자 샤워부터? 감정 끊긴 남자의 진짜 속마음. 관계가 끝나고 나서 그는 벌떡 일어나 곧바로 욕실로 향합니다. 혹시 이런 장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아무 말 없이 여운도 없이 당신이 누워있는 그 순간에 남자가 샤워부터 하러 간다는 건 단순한 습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랑 관계가 끝난 후 항상 샤워부터 하길래 처음엔 위생 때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나도 그 여운이 없다는 게 이상하더라고요. 이처럼 바로 샤워하는 행동은 감정적 거리감의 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남자는 감정이 담긴 관계 후에는 대체로 여운을 즐기려 합니다. 같이 누워서 대화를 나누거나 포옹을 하거나 적어도 눈을 마주치려 하죠. 하지만 바람을 피우거나 감정이 없는 상대에게는 그 여운조차 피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빨리 감정을 차단하고 역할을 끝냈다는 심리 상태가 행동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또한 관계 직후 곧바로 샤워하는 행동은 다른 흔적을 지우고 싶은 무의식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한 사람과의 감정이 아닌 여러 사람과의 육체적 관계를 반복하는 남성일수록 감정이 남는 걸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샤워라는 동작을 통해 자신을 정리하고 심리적 선을 그으려는 경향이 있죠. 물론 모든 샤워가 의심의 신호는 아닙니다. 하지만 매번 말없이 무표정으로 빠르게 욕실로 향한다면 그건 단순한 청결이 아니라 감정 회피의 루틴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샤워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가 당신과의 관계에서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말보다 먼저 그의 행동을 살펴보세요. 2. 키스는 NO, 애무만 오케이? 감정 없는 섹스의 신호. 관계 전 애무는 충분히 해주면서 정작 키스는 피하는 남자. 혹시 이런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 속마음을 한번 의심해봐야 합니다.
키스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과 감정이 맞닿는 가장 친밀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대구에 사는 48세 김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 관계는 자주 하면서도 정작 키스는 거의 안 하더라고요. 처음엔 성향 차이겠거니 했는데 알고 보니 밖에 다른 여자가 있었어요. 이처럼 키스를 피하는 행동은 단순한 취향이 아닌 감정 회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남자는 감정이 담긴 관계일수록 입을 통한 접촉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입술은 가장 민감한 감각기관이며 감정을 전달하는 창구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인 사이일수록 키스가 잦고 부부 사이에서도 애정이 남아있다면 자연스레 키스가 따라옵니다. 반면 바람을 피우는 남성은 관계의 기술에는 능하지만 감정이 얽히는 걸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키스는 피하면서 애무나 자극 위주의 행위에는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본능 충족을 위한 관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감정 없는 섹스는 리듬보다 효율을 추구합니다. 키스는 느림과 교감이 필요한 행위지만 감정이 없으면 오히려 부담으로 느껴지죠. 그래서 귀찮다는 이유로 혹은 나는 원래 키스를 잘 안 해 같은 말로 회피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키스 없는 섹스는 감정 없는 섹스일 수 있습니다. 그가 당신의 입술을 외면하고 눈을 피하고 애무에만 집중한다면 그건 연결이 아니라 차단을 위한 접촉일 수도 있습니다. 3. 삽입 중 갑자기 뒤집는 남자, 이거 리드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관계 도중 갑자기 체위를 바꾸는 남자, 순간 놀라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가 자주 또는 지나치게 능숙하게 방향을 전환한다면 리드한다는 말보다 익숙하다는 게 더 어울릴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이 여사님은 이렇게 회상합니다. 남편이 관계 중에 어느 순간 갑자기 자세를 바꾸더니 마치 어디선가 익힌 듯한 동작을 했어요. 그게 그냥 본능이 아니라 몸에 익은 패턴처럼 느껴졌죠. 이처럼 갑작스러운 체위 전환은 자극을 위한 선택일 수 있지만 동시에 다수 경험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바람을 피우는 남성의 특징 중 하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조절하려는 경향입니다. 즉, 감정을 따라가기보단 자극의 흐름을 계산하고 익숙한 루틴대로 진행하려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삽입 중 특정 타이밍에 체위를 바꾸는 행동은 마치 외워둔 스크립트를 따라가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또한 이런 행동은 상대의 반응보다는 자기 방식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는 지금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보단 자기 만족과 익숙한 방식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리드라기보단 리허설에 가까운 반복적인 패턴인 거죠. 물론 성적인 호기심이나 다양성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과 표정입니다.
갑작스럽고 너무 익숙하며 표정 하나 없이 자세만 바꾸는 그의 행동, 그건 감정이 아닌 습관입니다. 정리하자면 삽입 중 갑작스러운 체위 전환은 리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가 당신과의 감정을 따라가기보다는 몸에 밴 루틴대로 움직이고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보세요. 진짜 리드는 감정을 읽고 함께 호흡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4. 거울 속 자기 모습에 취한 남자, 지금 누구랑 하고 있는 걸까? 침대 옆 전신 거울, 아니면 벽면 유리에 비친 모습. 그런데 이상하게 당신과의 관계 중에도 그 남자의 시선은 자꾸만 거울 속 자기 자신에게 머무릅니다. 혹시 그는 지금 당신이 아닌 자기 자신과 관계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54세 윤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계 중에 남편이 거울을 자꾸 보더라고요. 처음엔 뭔가 멋을 부리는 건가 했는데 나중엔 표정까지 바꾸며 스스로에게 취한 듯한 모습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처럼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집중하는 남자는 감정의 교감보다는 자기 이미지에 몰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바람을 피우는 남성일수록 타인과의 관계를 감정보다는 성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지금 이 관계에서 중요한 건 상대의 반응이 아니라 자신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기만족이죠. 이때 거울은 그 남성에게 일종의 무대가 됩니다. 관계 자체보다도 거울 속 자신이 연출한 장면을 감상하는 데 몰입하게 되는 거죠. 또한 거울을 보는 행동은 지금 누구와 있는지보다는 내가 어떤 모습인가에 더 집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감정적 연결이 약하거나 상대가 교체 가능한 존재처럼 인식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아닌 누구라도 상관없는 듯 자기 연기에 빠져드는 겁니다. 만약 관계 중 그가 거울을 보고 있을 때 당신과 눈이 마주치지 않고 시선이 거울에 고정되어 있다면 그건 교감이 아닌 혼자만의 쇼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당신과 함께 있지 않고 거울 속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거니까요. 정리하자면 거울을 보는 남자의 시선은 때때로 감정 없음의 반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그가 당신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빠져 있는지 그 시선을 놓치지 마세요. 5. 사정 직전 멈칫? 다수 여성과의 기술적 루틴. 관계가 무르익고 남자의 호흡이 거칠어지는 그 순간, 모든 감각이 절정에 이르렀다 싶을 때 그가 갑자기 멈칫하며 속도를 조절합니다. 처음엔 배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건 감정보다 기술에 가까운 루틴일지도 모릅니다. 경기도에 사는 47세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 항상 클라이맥스 직전에 갑자기 리듬을 바꾸거나 속도를 줄여요. 나중에 알고 보니 예전에 만난 사람들과도 똑같은 패턴이었대요. 이처럼 감정이 아니라 반복 학습된 기술이라면 그 속엔 다른 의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정 직전의 조절은 사실 남성들 사이에서 흔히 알려진 지연 기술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그 기술이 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 여성과의 관계를 통해 쌓인 패턴일 수 있다는 점이죠. 바람둥이일수록 이 기술을 능숙하게 구사합니다. 그리고 이 능숙함은 감정이 아니라 반복된 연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또한 이 행동은 자신이 컨트롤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스스로를 통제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에 대한 과도한 자의식이 반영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남성일수록 상대의 반응보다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나에 집중합니다. 물론 관계 중 리듬 조절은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같은 타이밍, 같은 방식으로 나타난다면 그건 감정의 흐름이 아니라 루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루틴이 어디서 익힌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정리하자면 사정 직전 멈칫하는 그의 행동이 감정의 표현인지 아니면 누구에게나 반복되는 루틴인지 잘 살펴보세요. 그 작은 멈춤 속에 진짜 마음이 감춰져 있을 수 있습니다. 6. 베이비만 반복하는 남자, 당신만을 위한 말이 아닐 수 있다. 관계 중 혹은 애무를 하며 베이비, 좋아, 그거야 같은 표현을 반복하는 남자. 처음엔 달콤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 속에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그건 그냥 아무 여자에게나 쓰는 대사일지도 모릅니다. 부산에 사는 50세 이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계 중에 남편이 자꾸 베이비라고 부르는데 이름 한 번 안 부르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전 여자친구한테도 똑같이 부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처럼 이름을 부르지 않고 똑같은 단어만 반복하는 건 개인화되지 않은 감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감정이 담긴 관계에서는 상대의 이름을 부르고 그 사람만의 반응에 맞춰 표현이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바람둥이들은 감정 없이 관계를 맺을 때 감정을 대체할 언어를 사용하죠. 그게 바로 베이비, 자기야, 좋아 같은 누구에게나 쓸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이런 표현은 편리합니다. 누구든 적용 가능하고 실수할 확률도 낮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람을 피우는 남자일수록 이름보다는 애매모호한 단어로 감정을 포장합니다. 감정을 담기보다는 상황을 채우기 위한 말이라는 뜻이죠. 또한 이들은 감탄사나 자극적인 단어를 통해 상황을 몰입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 당신만을 향한 느낌이 없다면 들으면 들을수록 감정의 공허함이 느껴지게 됩니다. 말은 있지만 마음은 없다는 걸 점점 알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베이비라는 말이 꼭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그 말 뒤에 감정이 있느냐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말만 반복한다면 그건 당신만을 위한 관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7. 여자의 반응에 척척 반응? 연습된 리허설, 감정은 없다.
당신이 살짝 신음하면 곧바로 그에 맞춰 속도를 바꾸는 남자. 몸을 움찔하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 다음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처음엔 이 남자 내 몸을 정말 잘 아는구나 싶지만 조금만 지나면 알게 됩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라 리허설처럼 반복된 동작이라는 걸요. 경기도에 사는 48세 김 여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이 처음부터 너무 잘 맞춰줘서 오히려 이상했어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말한 적 없는데 어떻게 그리 척척 맞추는지. 나중에 알고 보니 그건 내 반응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써먹던 패턴이더라고요. 바람둥이 남성들은 수많은 경험을 통해 표준 반응을 익힙니다. 이런 반응은 특정 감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연습과 학습의 결과죠. 그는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공감해서가 아니라 이전에 다른 여성들이 보였던 반응에 맞춰 몸을 자동처럼 움직이는 겁니다. 또한 이들은 성과 중심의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상대를 진심으로 느끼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흥분하게 만들 수 있을까를 먼저 계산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신음하면 이 타이밍엔 이렇게, 몸이 움찔하면 다음은 이렇게, 모든 게 마치 순서대로 짜여진 각본 같아집니다. 이런 관계는 처음엔 몰입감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공허해집니다. 왜냐하면 교감이 없고 예상 가능한 흐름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진짜 사랑이 있는 관계는 즉흥적인 공감이지 완성된 연기가 아닙니다. 당신이 느낀 그 기계적인 반응이 혹시 낯설지 않고 너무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그가 당신에게만 하는 행동이 아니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정리하자면 여자의 반응에 척척 맞춘다고 해서 꼭 감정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많은 사람에게 반복해온 습관된 리액션일 수 있습니다. 관계란 감정의 교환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감정 없는 관계는 아무리 화려한 기술과 연출이 있어도 결국 공허함만 남기게 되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바람둥이의 행동 7가지, 혹시 당신에게도 낯설지 않았나요? 끝나자마자 샤워를 하고 키스를 피하며 똑같은 체위를 반복하는 그의 모습. 눈은 당신이 아닌 거울을 향하고 말은 감정 없는 반복이고 행동은 리허설처럼 익숙하다면 그 모든 게 이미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람의 모든 행동 속엔 진심이 담겨야 합니다. 당신이 느꼈던 그 미묘한 거리감, 말로 설명하기 힘든 어색함. 그게 바로 감정 없는 관계가 남기는 흔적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이상하다고 느끼셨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